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저지리 1200평 건축이 가능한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 면적 1198평, 지목이 전이고요. 보전관리지역, 생태보전 등급이 약 한 400평이 있습니다. 건폐율 20%, 용적률 60%의 토지입니다. 이 부분이 생태보전 4-1등급 400평입니다. 여기서 200평 정도는 이렇게 보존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사업부지가 약 한 1000평 정도 됩니다. 바로 앞이 스토리원, 방림원, 저지예술인마을, 마중오름, 저지예술인마을, 라온골프장, 저지오름, 생각하는 정원, 저지마을회관, 제주공항으로부터 차량으로 50분 걸립니다. 네, 오늘 소개할 토지 매매 현장입니다. 이것은요, 바로 옆에는 스토리원, 그리고 방림원 200m, 그리고 300m의 저지예술인마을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저쪽에 전망이 저지오름 전망과 바로 본토지 옆에는 마중오름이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지금 차생활 이렇게 카페가 있네요. 오늘 소개할 토지가 도로에 이렇게 63m에 거쳐서 길게 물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도로에 길게 물려 있어서 뭐 이렇게 분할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보니까 이 토지는 아주 투자 가치가 있는 토지입니다. 왜냐, 저지예술인마을 같은 경우는 평당 300만원 나옵니다. 바로 요 가까이 인근에도 150만원에서 200만원 정도 이렇게 거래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오늘 소개할 토지는 지금 평당 75만원입니다. 그래서 아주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고, 또 주위에 보시다시피 오름과 마중오름과 저지오름, 그리고 옆에 또 뭐 이렇게 저지예술인마을, 또 방림원, 또 여기 스토리원, 바로 옆에 스토리원입니다. 스토리원 카페인데요. 아주 고급 카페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토지가 아주 좋은데요. 도로에 이렇게 길게 물려서 분할하기 좋고, 또 투자 가치도 있고, 또 이렇게 건축하시는 분들 이렇게 여기에다가 건축을 한번 생각해 보셔도 되겠어요. 좀 고급 주택으로 하셔서 투자 가치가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주 바로 또 옆에는요, 바로 옆에는 골프장입니다. 라운 골프장. 그래서 지금 새소리가 이렇게 들리시죠? 그리고 또 이렇게 마중오름 뒤에 보면 숲이 울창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자연 환경이 뛰어난 곳, 그것도 예술과 문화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아주 좋은 토지 투자 가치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본 토지의 단점이 있습니다. 어떠냐? 이 토지가 이제 1200평, 200평이 1200평에서 이렇게 2평 부족한 1198평인데요. 여기 한 이 토지가 400평 정도가 4-1급, 생태보전 4-1등급이에요. 그래서 4-1등급은 뭐냐? 50%는 보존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400평 정도에서 보존 200평 하면은 200평 보존 200평 정도 남습니다. 그래서 실제 200평 보존하면 사업부지는 이렇게 1000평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1000평 정도 보존한다고 그래도 가격이 괜찮으니까 가격이 투자 가치가 있고, 또 오늘 토지가 보니까 밑에 토지에 비해서 지대가 높아요. 아주 내려다보는 곳, 그리고 조용하고 한적한 곳, 여기는 딱 예술인 분들 오셔도 괜찮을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부분이 스토리원입니다. 다음이 방림원입니다. 방림원. 그리고 저지예술인마을 전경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